안녕하십니까, BJ 깍규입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Said, I don't think I love you no more. You never seem to call me lately.
여러분과 함께하는 방송 반갑습니다. 깍규입니다. 모두들 깡루. 오늘 리뷰하기 전에 예고편을 하나 찍으려고 합니다. 바로 무엇이냐, 보시다시피 가루쿡 시리즈예요. 한 번씩 차례대로 소개하면은 햄버거, 파르페, 꼬치고요, 도시락, 도너츠입니다. 한 회당 한 편씩 제가 이렇게 올려고 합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꼭 지켜봐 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뭐부터 할 거냐, 바로 햄버거부터 할까 합니다. 햄버거 가루쿡 버전이고요. 뒷면에 보면은 또 일본어예요. 하하, 거기서 추가됐다고 하면은 이렇게 전자레인지인 것 같아요. 그리고 설명서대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전자레인지로 돌리려면요, 50W 정도에서는 40초 정도 같고요, 600W는 30초인 것 같습니다. 바로 뜯어보도록 할게요. 으아, 두두두. 어우, 잘 잘려. 내용물을 보면요, 이 네모난 거 있고요, 설명서가 나와 있네요. 점선이 있습니다. 점선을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용 구성품을 보면요, 통이 있고요, 컵통입니다. 이렇게 여러가지 종류의 가루가 있습니다. 이거를 설명서대로 하면 될 것 같아요. 한번 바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통을 자르라고 하네요. 다 잘라봤습니다. 이번 가루 넣고 두 스푼을 넣고 여기 톡톡톡 친 다음에 전자레인지 돌리고 칼로 썰라고 하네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노란색 봉투니까 부어볼게요. 그리고 이거를 두 스푼, 한 스푼, 두 스푼. 자, 이렇게 눌러주고요. 눌러준 다음에 전자레인지를 돌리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넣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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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gasps> 대박. 어? 당황하지 마세요. 당황하지 마세요. 당황하지 마세요. 한번 이 가루국을 튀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이렇게 나왔네요. 빼보니까 식용유를 한번 넣도록 하겠습니다. 튀겨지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 전자레인지가 안 돼가지고 그냥 튀겨왔습니다. 한번 먹어보도록 할까요? 뭐 구운 감자 맛나네요. 나머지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칼이 없는 관계로 그냥 가위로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로는 갈색 패티를 만드는 것 같아요. 이걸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완성이 된 것 같아요, 패티가. 그리고 눌러주라니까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네 번째로 넘어가겠습니다. 이게 네모난 거네요. 네모난 통에다가, 아, 잠깐만. 예, 여러분 제가 잘못했었네요. 바로 여기다가 해가지고 섞는 게 아니라 이 통에다가 넣어가지고, 아, 그러니까 잘 안 섞이지.
전 좀 맞아야 해요.
두 스푼 넣고요. 이제 여기다가 넣어주면 됩니다. 한 스푼, 두 스푼 넣었습니다. 반씩 넣으라고 하네요. 자, 튀기는 거 보고 올까요? 하나, 둘, 셋. 자, 넣도록 하겠습니다. 패티도 넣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녀왔습니다. 일단 튀겨서 왔는데요. 딱딱해졌어요. 그리고 이건 살짝 탔는데, 자, 이건 여기다 두고 치즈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얇게 펴가지고 반으로 잘라두도록 하겠습니다. 케첩을 만들어야 돼요. 이걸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도마구나. 코크랑 만드는 거고요. 깃발도 있네요. 지금 이게 저희 순간 접착제는 있는데 이거 하면 녹을 것 같아가지고 안 되고, 아, 원래 진짜 이거 철판만 받고 그냥 이렇게 받아서 먹거든요. 자, 컵이 있는데요. 컵은 점성까지 따라 부으라 하네요. 이걸 한번 토하도록 하겠습니다. 투하슝. 우와, 거품이 올라오네요. 그리고 휘젓습니다. 일단 튀겨왔던 <laughs> 부터 한번 갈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패티도 한번 단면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르면 이렇게 나와 있고요. 일단 햄버거는 한 개밖에 못 만들 것 같고요. 원래 샌드위치 같은 거 있잖아요. 크래커 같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치즈는 놔주고요. 이거는 아까 전에 튀겼던 감자튀김이고요. 케첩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가루쿡 햄버거 요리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일단 먼저 먹어볼게요. 제가 제일 궁금해한 게 튀겼잖아요. 이것도 튀겼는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감자칩 바삭바삭해요. 자, 이거를 한번 케첩에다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있다. 진짜 맛있다. 구운 감자 맛이 나요, 진짜. 입가심으로 콜라 한 잔 먹어보도록 할게요. 콜라 젤리 맛이 납니다. 자, 이제 대망의 햄버거 <laughs> 일단 이렇게 크래커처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이 패티가 너무 커가지고 그런지 모르겠지만 빵 맛이랑 치즈 맛이랑 케첩 맛이 다 얘 맛으로 덮어져요. 그래서 얘 맛밖에 안 나요. 빵 먹는 느낌? 푸석푸석하다. 나머지 원샷. 자, 총 리뷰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햄버거 가루쿡을 만들어 봤는데요. 이렇게 두 개가 나올 줄 알았었는데 잘 안 나왔었어요. 그리고 이렇게 비주얼도 괜찮았어야 되는데 제가 테이프가 없어가지고 뭐 끈끈이 그런 게 없었어요. 순간 접착제가 있었는데 그거는 녹을 것 같아가지고 일부러 못했습니다. 이렇게 비주얼 못 나오게 한 점 죄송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일단 먹어봤는데 이게 전자레인지에다가 돌리는 거예요. 근데 제가 아까 전에 영상을 보는 분들은 알겠지만 전자레인지가 고장이 났나 봐요. 안 나와요. 안 틀어져요. 그래서 프렌치 프라이는 튀김 감자죠. 감자튀김인데 한번 튀겨보자 라는 생각으로 튀겨봤었습니다. 도전해보니까 맛있어요. 그거는 전자레인지에 돌려봐가지고 먹어보진 못했지만 그래도 튀겨서 먹으니까 그건 진짜 맛있었습니다. 이런 고기 패티나 아니면 빵 같은 것도 이것도 이게 전자레인지에다 돌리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것도 잘 안 됐네요. 그래도 총평은 그래도 나쁘지 않습니다. 맛있습니다. 다만 아쉬운 점은 이 패티가 이게 향이 너무 세가지고 케찹, 치즈 맛을 전부 다 잡아버리네요. 그리고 이거 좀 더 많았으면 좋겠어요. 영상이 즐거웠다면은 좋아요와 구독, 알람 버튼 한 번만 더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가루쿡 시리즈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뭘까요? 파르페 이걸 제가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많이 추천 글로 남겨주세요. 이거 여러분들과 함께 만드는 방송이니까요. 뭐 아이디어 있으면은 댓글로 남겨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만 이 깍규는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녕. 다음에 봐요. 뿅. 아, 맞다. 가위가 없는데. 자, 가위 출동. 빠바바밤 빠밤. 예, 가위가 등장했습니다. 아, 근데 가위가 좀 너무 더러워가지고요. 다시 씻고 오겠습니다.
인법 물나오기. 우! 야, 야, 예.
안 돼!